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수많은 계획들을 세우게 되는데 그 중에 빨리 해야 될 일이 있는가 하면 천천히 해도 되는 일이 있습니다. 오늘 꼭 해야 되는 일도 있지만 다음 주일에 해도 되는 이와 같은 일들도 있습니다. 우선순위를 잘 정하여 실행하게 될 때에 원하는 시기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지만 우선순위가 잘못 정해질 때에 후회할 일도 생기게 되어집니다. 서양에 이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시계가 하나인 사람은 정확한 시간을 알지만 시계가 두 개인 사람은 정확한 시간을 알 수 없다. 그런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이 세상 살아가면서 내가 계획한 수많은 시간들, 거기에 맞춰서 내 인생을 살게 되어진다면 하나님의 시간을 잊어버릴 수 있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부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맞추어 살게 될 때 결국 그는 부끄러움이 없이 가장 행복한 인생이 되어진다. 그러기에 우선순위를 정할 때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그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만한 아름다운 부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면 좋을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옥천 동성교회는 과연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지금까지 진행해 왔는가? 우리가 지나온 시간 생각해 보면 옥천 동성교회는 선교에 우선순위를 두면서 수많은 성도들이 여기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선교에 최선을 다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현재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입니다. 우리에게도 보람이 되고 행복이 되는 이와 같은 일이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 이것은 예수님 최후의 명령이기 때문에 선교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은 주님께 순종하는 또 하나의 아름다운 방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굉장히 좋은 장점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우선순위를 생각하면서 느낄 수 있는 것은 다음 세대에 관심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음 세대를 생각하게 될 때에 증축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유치부실, 중고등부실, 청년부실, 그리고 찬양대나 휴게실, 체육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지금 우리는 증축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에 우리 젊은이들이 신앙 가운데 든든히 서 가야만 비로소 우리 옥천 동성교회가 계속된 든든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빠른 시일 내에 이와 같은 일들이 진행이 되어야만 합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건축비가 많이 오르기 때문에 금년도에 기본적인 부분 다 해놓는 게 좋겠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 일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성도들이 단합되는 것 우선순위 가운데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화목을 이루고 각 구역이 잘 진행되어지고 각 기관이 잘 진행이 되어지는 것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성전 중심으로 믿음 생활을 진행해 나가는 것 굉장히 중요하고, 그러기에 이제 각 기관이나 부서 열심을 다해서 전도하는 데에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구역 성장을 위해서 수고해야 하고 각 기관이 부흥하도록 우리가 함께 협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우선순위들이 진행되는 과정 속에 바탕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영적인 든든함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에 관한 부분부터 잘 되어야만 그 모든 것들 하나하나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에 대한 열정, 기도에 대한 열정, 말씀 사모하는 이와 같은 열정이 있게 될 때 비로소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잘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옥천동성교회는 그동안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 가운데 여기까지 왔습니다. 깊은 역사와 아름다운 환경을 가지고 있는 이와 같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날로 교회 주변이 새로워지고 있는 이와 같은 과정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루하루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겠고, 이제 내년이면 또 아파트가 입주한다고 그러니까 훨씬 더 좋은 이와 같은 과정들이 생기게 되는데, 우리는 이와 같은 일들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에 대하여 고민하면서 우선순위를 정하여서 하나하나 진행해 나가게 될 때에 후회 없는 새해를 맞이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더 좋은 미래를 기억하면서 여러분, 내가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되겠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생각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늘 성경을 보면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칠십여 년 기간 동안에 포로 생활 진행이 되어진 후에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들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것은 그 말 그대로 기적입니다. 하나님 역사하심이 아니면 전혀 불가능한 이와 같은 모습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 다 포기할 수밖에 없는 <clears throat> 이와 같은 상황인데, 그러나 하나님 역사하심으로써 약속하신 대로 이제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와 보니 모든 것이 다 비정상적인 모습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와서 이제 무엇을 먼저 해야 되는가? 우선순위가 굉장히 중요한데, 당연히 그들은 이제 먼저 인간으로서 살 궁리를 먼저 하게 되어집니다.
내가 거주할 주택을 먼저 만드는 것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먹을 양식의 문제, 농사를 지어야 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또 하나의 우선순위에 있는 일들이 되어질 것입니다. 성경을 보니까 이런 일에 대해서 굉장히 나름대로 열심을 다하여 일을 진행해 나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는데 영적인 문제, 하나님과 올바름을 유지해야 되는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문제를 우선순위에 두지 않게 되었을 때에 이것이 커다란 문제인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고향에 돌아왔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내 마음 가운데 내 마음대로 산다? 이건 사실 있을 수 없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역사하심으로 고향에 돌아왔는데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리며 예배하는 것 가장 먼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문제가 제대로 진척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는 수 없이 어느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합니다. 선지자 학개에게 명령하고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에게 명령하고 여호사닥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어지는데 너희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라. 성전이 황폐해졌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순위가 어찌 보면 잘못되어진 이와 같은 부분으로 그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올바로 하기를 소망하면서 너희는 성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생각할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 이것이 성도들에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내 삶의 자리가 급해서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는 것, 어찌 보면 일반적인 생각일 수 있습니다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우선적인 우선순위를 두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앞길을 선히 인도하시고 은혜로 이끌어 가시며 채워줄 것이니 하나님의 귀한 일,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두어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와서 당연히 가장 먼저 고민해야 될 일, 성전 건축의 문제였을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성전을 아름답게 수리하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을까? 이것을 먼저 고민해야 되는데 성경을 보니까 여기에 대하여 백성들이 별로 고민하지 않았다, 관심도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모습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결과적으로 이와 같은 모습이 없게 되었고, 도리어 자기 집을 짓는 데에 굉장히 열심을 다하는 모습, 또 더 나아가 농사를 짓는 이와 같은 과정 속에 최선을 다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성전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합니까? 아직 건축할 시기가 되지 않았어. 아직 상황이 아니야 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자기들의 급한 문제를 먼저 해결하면서 그 다음에 다 해결된 다음에 성전은 그때 하면 되지라고 생각하게 될 때에 오늘 이 생각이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전을 짓는 것은요, 하나님과의 출발을 의미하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성전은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입니다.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만남의 장소 하나님의 귀한 성전을 전혀 생각지 않고 관심 두지 않았을 때에 이것이 커다란 문제가 되어진 것입니다. 도리어 핑계대면서 아직은 때가 아니야, 이 다음에 환경 좋아지면 성전 이제 우리가 건축할 거야, 이런 생각하게 될 때에 너무나도 잘못되어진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 수많은 일들, 그 계획들, <clears throat> 바쁨 가운데 혹시라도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 하나님과의 만남의 장소, 이런 것들을 소홀히 하지는 않았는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때때로 신앙생활을 잘 하시던 분들이 그런 생각합니다. 뭐 하루쯤 주일 범하면 뭐 문제가 되겠는가? 요즘 인터넷을 얼마든지 예배드리는데 내가 가서 인터넷으로 예배하면 되지. 여러분, 여러 가지 이유, 여러 가지 핑계들을 대면서 주일을 범하는 이런 일들이 진행이 되어질 때에 여러분, 이런 것들이 영적으로 커다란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 일이 바쁘고 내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도 하나님이 정하신 그 시간만큼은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 돌려야 되고, 하나님이 정한 그 성전에 가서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영광 돌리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갖는 것, 이것이 진정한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나의 삶의 자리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공간이 외면되어지고 업신여겨진다면, 내가 세상에 할 일이 많다고 하나님과의 만남이 등한히 되어진다면 이 얼마나 큰 문제가 되겠습니까? 바로 그와 같은 부분을 오늘 성경은 지적하면서 너희들이 세상 일 아무리 바쁘게 일들이 진행되어도 그 일들이 아름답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답게 정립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통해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나 좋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 여기 가고 저기 가고 친구들을 만나서 자연의 아름다움을 보러 가게 되어지는데 그 자연의 아름다움은 하나님 주신 것이지요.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한 주일은 예배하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시는데 그 명령 외면한 채에 세상으로 나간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이와 같은 부분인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하나님 만남에 우선순위를 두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로 작정하면서 하나님과의 만남에 아름다운 시간을 정하시고 하나님과의 만남에 아름다운 공간을 정하여서 날마다 이 성전으로 모여들어서 주님 앞 예배하는 데에 최선을 다하는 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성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게 될 때 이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예배를 회복하라 이와 같은 의미입니다. 사실 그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하며 이 백성들이 신앙생활 제대로 안 된 거지요. 회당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회당 속에서는 온전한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제사장이 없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적은 숫자들이 모인 것뿐이고 그러다 보니 그들은 말씀을 가르치는 이와 같은 정도로 진행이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포로 생활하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빨리 고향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배웠고 예배하며 영광 돌리고 싶다. 포로 생활할 때는 한결같이 그와 같은 마음을 가졌던 거죠. 그런데 돌아와서는 그 마음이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 마음이 사라진 채 이제는 자기들 살 궁리에 앞장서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될 때에 이것이 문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예배에 대한 제재가 있었습니다. 그때 마음껏 예배하고 싶은데 예배하게 하지 못하니까 여러 가지 제재를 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화를 내면서 예배해야 된다고 아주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큰 소리 쳤던 사람들이 지금 다 어디에 있습니까? 다 여기에 있습니까? 여기 있으면 좋지만 그때 큰 소리 치던 사람들 예배 자유가 딱 주어졌는데 이제는 큰 소리 친 거 다 잊어버리고 내 마음대로 세상에 가서 살면서 뭐 주일은 어쩌다 한 번씩 가면 되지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 것이 현실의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시대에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려보니 굉장히 편하더라. 계속해서 지금도 저는 인터넷으로 예배 드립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인터넷 예배 드리는 사람 굉장히 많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통계를 보게 됩니다. 온전히 회복되어야 되는데 그때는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을 때에 그때는 뜨거움이 있었는데 왜 자유가 주어지고 모든 것이 허락되니까 왜 그 뜨거움이 사라졌는가?
우리가 다시 한번 잘못되어진 부분들을 회복시켜 나가야 되겠는데, 가장 먼저 우리는 예배에 대한 특별한 회복의 은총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주일 범하면 절대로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마음속에 깨달으면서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칠십 년 포로 생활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한 가지잖아요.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멀리하고 예배하지 않고 우상을 섬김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되어진 거지요. 그렇다 그러면 돌아왔으면 이제 과거의 시간을 생각하면서, 아, 그때 우리가 하나님 멀리해서 그런 어려움 당했으니 이제는 하나님만 섬겨야지, 이렇게 생각해야 정상일 것 같은데, 여러분, 그런 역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잊어버리고 또다시 인간의 욕심을 채우려고 살아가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게 될 때에, 예배의 회복이 전혀 없게 되어질 때에 이것이 문제가 되어지기에 오늘 성전을 건축하라, 예, 예배 회복을 이루어가라, 이와 같은 말씀을 하나님께서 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우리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사는 것이 예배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하며 영적인 복을 받는 단계가 바로 예배의 모습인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영적으로 무장하고 예배를 드림으로써 우리가 사단의 세력들을 이기면서 세상 따라가지 않고 믿음의 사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이와 같은 길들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 예배 회복이 또다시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전에 신앙생활하다가 중단했던 그분들이 이제는 예배의 회복이 일어나야 되는데 우리가 찾아가서 하나님의 귀한 전으로 그들을 이끄는 이와 같은 과정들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측면에 우리에게 예배와 아울러서 기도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하는 확실한 신앙의 모습 가지면서 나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신앙의 삶을 살아가며 영적으로 늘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어가며 성숙을 이루어가는 신앙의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특별한 기도 제목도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아도 모든 것들이 잘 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처럼만 살면 행복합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건 잘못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는 내가 어려울 때만 하는 게 아니에요. 행복할 때 기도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기도해야 되지만 여러 가지 일들이 잘 될 때, 평안할 때 우리는 깨어 기도하면서 세상 죄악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마귀의 세력에 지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지혜로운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언제 타락하느냐, 가만히 성경을 통해서 보면 행복하고 풍성하고 넉넉하게 될 때 타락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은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 정신 차려서 하나님 영광 돌리고 믿음 생활 잘했으면 심판받지 않는데, 그때 잘못 생각해서 심판받는 사람들 굉장히 많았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예배 회복이 필요하다, 기도 회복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한 걸음 더 나아가 우리가 기도하게 될 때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을 감당하기 원하며 기도합니다. 그런 측면에 사명의 회복이 반드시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중직으로 세우셨는데 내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게 주신 그 직분이 내게 부끄러움이 되고 내게 짐이 되어진다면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습니까? 내게 주어진 그 사명이 내게 행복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이 되는 이와 같은 직분이 되도록 이제는 내가 사명을 잘 감당해야 되겠기에 우리는 사명 감당의 회복을 다시 한번 꿈꾸면서 주님 앞에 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의 하나님의 귀한 명령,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가 회복되어지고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사명 회복되어져서 너희가 나와 함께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와 같은 취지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가 금년 한 해 동안 예배에 승리하는 복 있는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성전은 축복의 통로, 예배는 축복받는 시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 고향으로 돌아와서 열심히 살아보려고 애쓴 흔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떠난 수고는 헛수고였다라고 하는 것 성경은 말해줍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너희가 많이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고 너희가 많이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고 일꾼이 일을 열심히 해서 삭을 많이 받아도 이 물질이 보장되지 않는 이와 같은 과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지만 도리어 적었다. 너희가 많은 소득을 집으로 가져왔지만 내가 후 불어버렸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팔 절을 보니까 내 집은 황폐되었으되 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 모두가 너희 집을 짓는 데 열심을 다하였는데 내 집은 황폐되었다. 예배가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부분이 아름답게 진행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고 있는 이와 같은 부분으로 너희가 아무리 열심을 다해도 거기에 대한 소득을 얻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과일값이 굉장히 비싸다고 이야기하는데 지난해 농사가 안 되어서 이제 굉장히 비싼 거죠. 그런데 지난해 농사꾼들이 다 졸며 자면서 농사가 안 되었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과일이 아름답게 열매 맺는 시기에 날씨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아서, 환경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아서, 다시 한, 다시 생각하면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그 환경이 아름답지 못해서 결국은 이렇게 과일값이 굉장히 비싼 거죠. 이럴 때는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이와 같은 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풍성히 채워주셔야만 모든 것들이 완벽하고 은혜롭게 진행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러므로 하늘이 이슬을 그쳤고 땅이 산물을 그쳤고 내가 땅과 산과 곡물, 새포도주, 기름, 소산, 가축 모든 수고하는 것 거기에 내가 한재를 내렸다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가 이루어져야만 하나님이 아름다운 자연 허락하시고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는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지 않은 채 인간의 열심만을 가지고 하려다 보니 거기에 커다란 문제가 생기고 열매가 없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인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축복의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성전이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어야만 비로소 하나님의 복이 내게 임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내가 아름답게 진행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소중한 것들을 내가 받아 누릴 수 있겠구나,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의 백성들에게 깨우침을 주기 위해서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 이 명령을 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어떤 열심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예배에 열심히 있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는 데에 여러분에게 더욱더 큰 열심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사명을 감당하며 여러분에게 더 큰 열심이 있으시기 바라고 봉사하는 데 열심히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가 유지되는 이것이 열심히 있어야만 그 다음에 삶의 자리에 모든 것 하나님이 보장하시면서 은혜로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으며, 여러분 주의 일을 감당하는 데에도 좀 열심을 내시기 바라고 하나님 귀한 일 영광 돌리는 데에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이와 같은 모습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 오후 예배 이제 산업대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시간인데 많은 분들이 정말 열심을 다하여서 자기의 선물 또 헌금을 드리면서 이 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굉장히 많은 선물들이 준비되었는데 여러분, 그 선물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써 내가 굉장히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그걸 드림으로써 나도 기쁘고 또 그 선물을 받을 사람도 기쁘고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신앙의 생활은요, 하나님이 내게 풍성함을 채워주시게 될 때 비로소 내 인생에 모든 것이 풍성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내 인생을 살아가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복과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굉장히 축복을 받은 목사다라고 생각합니다. 목회자는 축복을 받는다. 왜냐하면 예배에 최선을 다하고 사명을 감당하려고 애쓰고 성도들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열심히 기도하는 이와 같은 모습은 목사에게 항상 있으니까 아, 목사는 참 복을 받는 사람이다. 저는 제 자신이 굉장히 많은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제게 복을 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도 똑같이 복을 주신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에게 주신 사명 잘 감당해 나가는 은혜로운 일꾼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성전을 소중히 여기고 예배하는 것에 열심을 내어라. 그리하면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교회를 사랑하시기 바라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은혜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옥천동성교회 세워주시고 인도하신 것 감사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여기에서 믿음 생활하며 복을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마음껏 주님께만 영광 돌리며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